안녕하세요 여러분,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오늘은 와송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 와송, 어린 와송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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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송 이제 막 나고 있습니다. 와송이 와송 돌틈 사이에서도 잘 자랍니다. 와송이 이렇게 와송의 효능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맛은 시며 독이 없고 설사, 피부 스트레스 완화, 면역력 증강, 자궁경부암, 위암, 대장암, 폐암, 해독, 살균, 유방암, 혈액순환, 간, 몸속의 독을 제거하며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복용 방법은 생잎 50g을 요구르트 한 병 또는 우유로 대용하셔도 좋고, 당뇨 환자는 무설탕 요구르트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주의점은 찬성질이라 속이 차서 설사를 자주 하신 사람은 허약체질, 소화장애가 있으신 분은 손발이 차고 아랫배가 찬 사람은 소량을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요구르트에 갈아 드시면 부작용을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와송 분말가루 해도 되고 효소를 담으셔도 되고, 생즙은 완성된 된장에 조금 타서 드셔도 된장 맛이 괜찮고, 고추장에 생즙을 또 타셔 드셔도 맛이 괜찮습니다. 와송, 와송. 와송을 오늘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